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팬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요. 네, 제가 지금 트로피를 보시면 알다시피 7000이 거의 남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7000 가기 컨텐츠를 해볼 겁니다. 이렇게 해주고 7000을 누구로 갈 거냐면요, 데릴로 갈 거예요. 네, 지금 데릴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수천국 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저 두 개 먹는 거가 이득이겠죠? 네, 이제 데릴은 이제 두 방 컷이죠? 오케이, 두 방 컷 되고 갑니다, 갑니다. 저거 상자 먹으러 갈게요. 아, 콜트가 오네? 저 콜트 저기 둘이서 싸우니까 이런 들켜버렸다. 그럼 일단 여기서 빠지도록 할게요. 파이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걸 또 맞네? 갑니다. 오, 파이퍼 여기 있었어. 멀어지면 제가 일단 손해죠. 여기 맵 파이퍼 좋나요? 파이퍼가 왜 이렇게 많어? 파이퍼 3마리 발견? 이런. 야! 점프. 우와. 우와. 제가 완전히 진 것 같습니다. 일단 피 채우고, 피 채우고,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이거 궁 모이면 바로 갈게요. 우와, 이렇게 당해버리네. 계속 이렇게 꼬박꼬박 두 개씩만 계속 올라가면요, 언젠가는 7000 가요. 7000이 거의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아, 거의 가운데 됐죠? 아, 스파이크다. 스파이크 일단 빼고요. 아, 밑에 또 로사가 있어요. 일단 때려주고, 여기서 이렇게 먹어주고요. 이렇게 할게요. 숨어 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스파이크 잘하면 제가 잡을 것 같긴 한데, 저 다이너마이크.
스파이크 한번 잡아볼까요? 스파이크 한번 잡아봅시다. 우와, 겨우 잡았네요. 겨우 잡았네요. 로사! 갑자기 왜 렉이 많이 걸리지? 아, 충전 중이라서 렉이 많이 걸리나봐요. 그럼 제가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오, 저거 로사가 저한테 오면 조금 그런데. 아, 다이너마이크 조금 진짜 괜찮아요. 여기 로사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이너한테 붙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뭐죠? 일단 5개. 데릴도 좀 있으면 rank up이죠. 계속 이렇게 꼬박꼬박 이제 31개 정도 남은 상태인데요. 한번 계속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자 일단 먹어주고요. 저기 구석에 상자가 있는데 콜트가 많네요. 그럼 일단 숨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가 호수천국이라서 센터 안 들어가면 그냥 바로 나중에 가면 져버리거든요. 아, 콜트 잡고 싶은데. 브록아 일로와! 오케이, 브록 이렇게 잡고요. 피 채우고 콜트한테도 가겠습니다. 아, 콜트가 여기 넓은 부시에 있어가지고 확인이 잘 안 되네요, 지금. 원거리면 제가 당하기 때문에 일단은 가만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콜트 빠졌으면 저도 일단 부시 옮기고요. 아, 페니라. 아까 지금 저랑 니타랑 페니 있죠? 이렇게 지금 3명이 확인이 됐는데 페니 한번 죽여볼까요? 5개짜리 죽여봅시다! 아, 이거 포탑 설치하면 이거, 와, 포탑을 설치하면 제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31개 다시 플레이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어쨌든 무조건 7000은 찍을게요. 아, 엘프리모 올 것 같은데? 아, 저 엘프리모는 저런 상자 버리고 그냥 센터 들어가네. 그럼 저한테는 이거 thank you죠? 오케이, 두 번 컷이죠, 이제. 근데 많이 안 죽네요. 아, 저기 엘프리모랑 칼 보이죠? 저거 왠지 거리 유지만 하면은 칼이 이길 것 같고 근접으로 붙으면 엘프리모가 이길 것 같네요. 아, 저거 팸 어떻게 하지? 팸이 오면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인성질까지 해주고요. 지금 8명이기 때문에 6명까지는 그래도 안 깎여서 괜찮은데 7, 10, 9, 8, 7 이렇게가 문제예요. 이제 안 깎이니까 한번 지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에 누구 있나? 저기요, 누구 있으세요? 와, 엘프리모! 야, 그래도 간신히 피했다. 여러분들 오토 에임이 이렇게 안 좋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오토 에임을 써서 이렇게 됐지만 오토 에임이 너무 안 좋아요. 저거 어부지리가 볼 수가 없겠네. 불이 여기 있어요. 불이 여기 있으니까 이게 불 먼저 죽여야 되거든요, 이거. 나중 후반 되면은 아니면 콜트를 노려서 야! 이거 레벨빨이랑 파워큐브가 이거 조금. 오케이, 일단은 대리리 rank up이 됐죠. 지금 몇 개죠? 한 15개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15개. 25, 20, 25? 25개 정도 남은 것 같네요. 일단 2개 먹는 게 이득이죠. 빨리 먹어줍니다, 2개를. 저거 보가 오니까 저는 위로 빠질게요. 잠깐만, 보가 없다면은 얘기가 달라지죠. 아, 쉘리 오면 얘기 달라집니다. 상대방이 올 시에는 그냥 바로 도망치세요. 용감한 자 아니면 그냥 도망쳐야 돼요. 지금 9명 남았죠? 아, 저기 보 숨었어요. 아, 한 명이 지금 관전을 해주는데 아, 저거 틱 죽겠네요. 아닌가? 파이퍼가 이기나? 아, 역시나. 저 파이퍼 죽이고 싶은데. 오면은 죽일게요. 파이퍼는 근접으로 붙으면은 파이퍼가 약하기 때문에 굴러서 갈까? 지금 이게 어떻게 하라고 말해야 되냐? 지금 이게 안 좋거든요, 각이. 파이퍼 날랐죠? 저거 이제 죽었어요. 아, 제시 포탑을 저기다가 해놨네? 아니, 그럼 이거 나 양각이라서 이거 죽는데? 일단 무빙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파코니코 있는데. 아, 진짜. 아, 저거 제시 포탑 때문에라도 저기 못 가겠다, 진짜. 아, 이게 충전이 됐다 안 됐다 계속 그러네요. 아, 리코 너무 강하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잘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 괜찮습니다. 파코니코 죽었죠. 제가 그리고 제가 스킨을 좀 많이 사는 편이긴 한데 스킨을 조금 많이 싫어해가지고요. 일단 제가 셸리랑 니타 스킨 없고요. 콜트는 무법자만 있습니다. 그리고 불도 없고 제시도 없고 브록도 없고 다이노도 없고 보도 없고 틱도 없고 엘프리모도 없고 발리는 마법사 발리 그 슈퍼셀 아이디에서 받았고요. 포코도 없고 로사도 없고 파콘니코, 이게 진짜 비싼 거예요. 150개인데 이게 지금 69개 세일해서 제가 샀어요. 데릴 없고 페니 없고 칼 없고 레온 없고 크로우, 화이트 크로우 있습니다. 화이트 크로우가 진짜 비싸요. 80개 주고 샀어요. 원래대로라면은 리코 150개가 제일 비싼데 세일해서 69개로 사가지고 지금 크로우가 제일 비싼 겁니다. 제 거에서는. 자, 오늘 7000가기 컨텐츠 지금 20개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죠. 지금 시간이 한 12분대를 넘어가는데 원래 같았으면 방송을 끊었어요. 근데 일단은 계속 방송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가고요. 일단은 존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자를 먹을까요? 먹겠습니다, 일단. 아, 리콘다, 리콘다. 이거 좀 각이 좀 너무 안 좋아졌는데요? 여기 보이지 않나요? 맞죠? 일단 그러면 왼쪽으로. 아, 리코가 또 문제네. 아, 파이퍼도 있어. 지금 이거 너무 각이 안 좋거든요? 각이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아, 지금 이러면 깎이거든요? 지금 한 명이 더 죽어줘야 제가 일단 안 깎이고, 일단은 지금 연계예요. 아, 저기서 아무나 이겨라. 없어요, 저 거기. 이게 저 대리를 일단 죽은 것 같고요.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요! 이렇게 잡아주고요. 일단 지금 5명이 남았는데 일단 파이퍼, 발리 저입니다. 콜트까지 있네요. 파이퍼, 콜트, 발리다. 한 명 누굴까요? 여기 있죠? 발리. 잠시만요. 이거 렉이 많이 걸리네요, 은근히. 일단 제가 센터를 잡았는데, 와, 야! 이게 너무 각이 안 좋아져가지고 센터에 있는 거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네요. 좀 있으면 이제 대릴도 20랭크를 찍어볼까 합니다. 이제 13개 남았죠? 아, 7000의 순간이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제시가 오면 저도 뺄까요? 빼겠습니다. 위에 로사까지 있으니까. 아래 가면 또, 아, 로보 스파이크 커브볼이네. 게다가 원래 지금 이걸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스파이크 저도 갖고 싶은데 안 나와요. 오늘 이 유튜브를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실수로 까는 바람에 유튜브를 못 찍었는데, 브롤 상자 31개랑 대형 상자 5개랑 메가 상자 1개를 깠는데, 아니 진짜로 안 나와요, 여러분들. 진짜 한 개도 안 나왔어요.
보석이 뭐 86개랑 골드가 1400개 된 거? 그거 빼곤 진짜 좋은 게 없었어요. 이벤트 티켓도 엄청 많아졌다. 상자깡 해서 좋은 거 별로 없습니다. 어후, 야, 위험했다. 좋은 거 있긴 하겠죠, 운 좋은 사람들은. 근데 제가 언제부턴가 운이 안 좋아지기 시작해가지고 아직도 배터리가 없는 상황이네요. 에임이 좀 안 좋네요. 아, 이거 상황이 좀 안 좋아졌는데요. 이렇게 오래 끌고 가면 저 엘프리모가 거의 1등이거든요. 스파이크나. 제시는 뭐 할 거 없고, 어? 제시가 저걸 잡아줬다고요? 이러면 얘기가 또 달라지는데? 제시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굴렀다. 잘못 굴렀다. 아, 이거 티밍을 해야 되는데? 와, 이거는 진짜 이길 수가 없는 경기였습니다. 1등은 진짜 못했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드디어 대릴 400 넘었습니다. 대릴도 이제 99개만 높이면 되죠. 자, 이제 5개만 높이면 되는 순간입니다. 4등 정도만 하면 되는데 이게, 아, 과연 7000의 메가 상자는 아직 안 까고요. 저는 일단 7000 메가 상자랑 8000 메가 상자를 같이 깔 예정입니다. 그것도 유튜브에 올릴 거고요. 브롤 상자, 대형 상자도 계속 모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구 있을 것 같은데. 까고요. 아! 파이퍼 저걸 또 맞추네. 오, 로사가 오면 빼야죠. 로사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아, 파이퍼 한 개도 안 먹었어요. 수고링! 파이퍼 잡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인성질까지 덤으로 해주고요. 주위를 돌면서 부시 체크도 꼭꼭 진짜 잘해줘야 됩니다. 파워큐브 상자 이런 거 있는지 다 확인을 해줍니다. 애들이 여기를 워낙 많이 숨어요. 오, 진짜 있었어! 와, 이렇게.
진짜 두 개가 깎였네요. 그럼 93개니까 7개. 7개 가도록 하죠. 7개 모을 때까지 다시 플레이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2등 한 번 하면 끝나긴 하는데 3등 하면 6개 주기 때문에 얘기가 달라져요, 조금. 2개 먹는 게 낫죠? 오케이, 나이스. 좋고 2개 빨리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거까지 먹으면 아주 좋죠. 오, 잠깐만! 진진진. 진진자라가 여기서 왜 나와? 잠깐만요. 이거 진짜 갑자기 나중되니까. 아니, 11개를 높여야 되잖아요. 11개를 해야 되는데, 아, 지금 배터리 지금 없다고 계속 난리인데 렉까지 걸리네요. 거기다가 비비가 오면 일단 빼도록 할게요. 칼까지 오네. 이거 진짜 완전히 망한 판이라고 볼 수 있겠죠? 11개를 높여야 되니까 최소 이거 1등하고 이거 5등 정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아주 만만치가 않아요. 이게 트로피 밸런스 패치 돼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좀 쉬워졌지 어렵습니다. 저거 셸리가 오니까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제시랑 셸리 싸우면 셸리가 이겨요. 붙으면. 원거리에선 제시가 이길 수도 있겠네. 제가 지금 한 개도 안 먹은 상태라서 아주 지금 위험합니다. 이 존버만 이게 잘 까면은 괜찮아요, 다. 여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 셸리는 언제까지 살아남으려나? 제시가 셸리를 잡아주면은, 아, 셸리가 제시를 잡아버렸네요. 일단 4등. 최소 4등이거든요, 이거. 진짜 4등을 할 것 같은데. 아, 지금 방송 분량이 너무 길어졌네요. 와, 로사? 로사 몇 개야? 16개면 아, 이게 지금 배터리도 없고 방송 분량도 너무 길어졌으니까 제가 지금, 아, 잠시만요. 일단은 이게 막판인 것 같고요. 아마도. 아, 파이퍼가 오면 저 그냥 뺄게요. 이거 진짜 존버만 잘 까보면은 이거 진짜 할 수 있어요. 진짜 이거 마지막 갑니다. 이게 방송 분량이 너무 길어져서 죄송해요, 진짜. 와, 파이퍼 어떻게 알았냐? 와, 리코까지 있어, 여기. 타라. 아니, 이거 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지금 애들이 계속 죽어가고 있는데, 저거 파이퍼 죽었죠? 비비 저기 맨 끝에 있습니다. 아, 지금 이게, 아, 2등은 이거 하고 싶은데, 2등 정도. 이게, 와, 진짜 있었네. 저도 진짜 비비를 얻고 싶긴 한데, 아니, 이러면 이거 방송 분량이 너무 길어지는데. 아하, 7000 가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여러분들. 잘하는 사람, 고수들은 다 잘하는데, 아, 이거 충전 때문에 이거 와이파이 렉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아, 더, 등수, 더 많이 죽어라. 더 많이 죽어라. 타라가 이거 센터 잡고 있으면, 아, 이거 조금 그런데. 지금 제가 너무 많이 불리하거든요? 아, 이거 4등이면 되나요? 아, 제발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 7000 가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분량 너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다음엔 한 10분 정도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갈게요. 그럼 안녕!